NCT U, NCT DREAM, 엔시티 일이칠이 모두 모인 콘서트 실황 무비를 씨지브이에서 즐길 수 있다. 씨지브이가 아이돌 그룹 엔시티의 콘서트 실황을 담은 비욘드 라이브 더 무비 엔시티 레조넌스를 오는 일월 십이일 개봉한다고 이십구일 밝혔다. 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소속 글로벌 그룹 엔시티는 이천십육 년 데뷔해 전 세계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에 극장에서 만나는 엔시티 콘서트 실황 무비는 지난해 십이월 이십칠일 비욘드 라이브를 통해 글로벌로 진행된 비욘드 라이브 엔시티 레조넌스 글로벌 웨이브의 공연 실황을 담은 영화다. NCT U, NCT DREAM 그리고 엔시티 일이칠까지 당시 건강 문제로 불참한 멤버 태용을 제외한 이십이 명의 엔시티 멤버 모두가 참여해 다양한 조합으로 다채로운 무대를 선보인다. 관객들은 약 두 시간의 러닝타임 동안 BOSS를 시작으로 Baby Don't Stop, 피아노, From Home, 영웅, RESONANC 등 총 스물일곱 곡의 노래를 감상할 수 있다. 웅장한 무대 세트와 증강현실을 결합한 연출, 최초로 공개되는 무대 뒤 비하인드 영상까지 볼 수 있어 엔시티 팬들이라면 놓칠 수 없는 특별한 시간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씨지브이에서는 엔시티 콘서트 실황 무비 개봉을 기념해 주차별 다양한 이벤트도 마련했다. 개봉주에 영화를 관람한 관객들에게는 에이쓰리 포스터를 선착순으로 일 인 한 매 증정하고 개봉 이 주 차에는 팬들에게 추억을 선물하는 엔시티의 모습이 담긴 서포 티켓을 선착순으로 증정할 예정이다. 엔시티 레조넌스는 씨지브이 용산 아이파크몰, 왕십리, 영등포, 인천, 수원, 대전, 센텀시티, 울산 삼산, 광주터미널 등 전국 서른 개 극장에서 만날 수 있다. 전체 관람가로 티켓가는 만 오천 원이다. 예매는 오는 일월 오일부터 순차적으로 오픈될 예정이다. 예매 및 이벤트와 관련된 자세한 내용은 씨지브이 모바일 앱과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 조진호 씨지브이 콘텐츠 기획 담당은 비욘드 라이브 콘서트는 최첨단 아이티 기술을 접목시킨 독특한 시도로 팬들에게 큰 만족감을 주고 있는 콘텐츠라며 콘서트 비하인드 영상까지 볼 수 있는 비욘드 라이브 더 무비 엔시티 레조넌스는 아티스트를 사랑하는 팬들에게 선물 같은 시간을 줄 것이라고 말했다.
한편 씨지브이는 영화 이외에도 극장에서 대중문화 팬들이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를 발굴해 선보이고 있다. 영화 블랙핑크 더 무비와 몬스타엑스, 더 드리밍은 사기엑스와 스크린엑스 등 기술 특별관을 포함해 글로벌로 선보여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았다. 올해 비욘드 라이브와 손잡고 선보인 샤이니 키, 엑소 카이, 엔시티 일이칠의 콘서트 실황 생중계는 추가 상영관 오픈을 팬들이 요청할 정도로 많은 팬들로부터 사랑받은 바 있다. 씨지브이는 이천이십이 년 새해 일월 이일에 스트릿 우먼 파이터 온 더 스테이지 서울 앵콜 공연을 전국 열다섯 개 극장에서 생중계할 예정이다.